둥그런 네모입니다. 오늘은 6월 9일입니다. 지금 아침에 고추밭에 나와 보니까요, 비가 조금 내렸습니다. 그래도 많이 다행인 것이 지금 고추들이 굉장히 연약해 가지고요, 지금 이슬만 이렇게 묻어도 이렇게 옆으로 처지는 그러한 경향이 있는데, 그래도 다행스럽게 비바람이 불질 않고 지나가서 고추들에게는 아무런 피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런 고추들은 거의 뭐 이달 말에 지금 일찍 이렇게 커진 고추들은 아마 이달 말경에 익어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고추들이 이렇게 보시면 이쪽으로 굉장히 지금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 이런 어린 고추들이. 처음에 이제 저온 피해를 받아 가지고요, 이 착과하는데 여러 가지 애로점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역시나 고추는 이렇게 때가 되면, 나무만 잘 키워 놓으면 때가 되면 이렇게 많이 열리게 됩니다. 이제 지금 이 시기가 되면 이제 작업을 하시다 보면요, 이렇게 흔들어 보면 꽃 속에서 하얀 이제 꽃가루가 이렇게 많이 떨어져 내립니다. 이 꽃가루가 지금 형성이 많이 되어 가지고 이렇게 작업할 때 하얗게 분가루처럼 날리는 것은 수정이 잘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꽃가루가 야간 기온이 아주 저온일 때는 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고추가 열리게 되면 이제 안에 씨가 없는 석가가 열린다든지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은 야간 기온도 올라가고 낮에 일조가 좋기 때문에 이렇게 고추들이 상부에서 많이 열리고 있습니다. 작년에 비해서는 밑에 여는 이런 고추들은 더 적게 열렸는데요. 그래도 이쪽으로 고추가 또 굉장히 많이 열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추는 처음에 안 열리면 나중에 열고, 처음에 많이 열리면 나중에 약간 적게 여는 것이 고추의 습성인 것 같습니다. 이제 고추 키도 굉장히 많이 컸습니다. 이제 고추밭이 꽉 찬 느낌입니다. 원래는 지금 이렇게 보면 이 지주를 3개를 박았어요. 이렇게 양쪽으로 박고 가운데 중심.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줄까지는 이렇게 맸거든요. 끝에 목대에다 하나 매고 그 위에 하나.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줄부터는 이제 이 사이드에 박아 놓은 지주에다 이렇게 옆줄로 쳐갈 텐데요.
매년 제가 이제 이 대궁에다가 이렇게 양쪽으로 뭐 오이집게로 고정을 한다든지 뭐 스카치 테이프, 기타 이제 뭐 다른 뭐 끈으로 해서 이렇게 고정을 했었는데요. 올해는 그 고정을 않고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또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2단 줄을 이렇게 쳤는데 지금 그 2단 줄 사이에 이렇게 이제 고추 가지들이 V자가 여기 걸려 가지고 이렇게 휘어지고 또 부러지고 그러기 때문에 그 선도 봐주면서 이렇게 바인더 끈으로 중간중간 이렇게 고정을 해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겨순이었는데 미처 이제 다 제거를 한다고 했는데 제거를 못 해 가지고 놔뒀던 것인데 이렇게 고추도 열면서 이렇게 쭉 온데보다 더 길게 올라왔습니다. 이게 확실히 이 고추는 겨순이 이 성장 속도가 훨씬 빠른 것 같아요. 약간씩 이렇게 이제 도장이라기보다는 절간이 많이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데요. 하룻밤 사이에도 푹푹 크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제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포기와 포기 사이 2단 줄을 이렇게 작업을 하면서 그 2단 줄 사이에 이렇게 이제 이렇게 끼거든요. 이렇게 끼게 되면, V자가 끼게 되면 이제 고추나무가 성장하면서 이 줄을 이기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 가지가 부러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 가지들이 이렇게 이제 부러지지 않게 이렇게 이제 넣어준다든지 그렇게 빼주면서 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착가로 좀 애를 먹었는데 이제는 고추가 스스로 알아서 잘 열리는 시기가 됐습니다. 이제부터는 이제 고추는 방제와의 싸움입니다. 예, 이렇게 나무가 우거지고 또 이렇게 성장을 많이 하다 보면 이제 이 고추밭이 이제 꽉 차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해충이라든지 각종 세균성 병원균이라든지 곰팡이병이 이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점차적으로 장마철에 접어들게 되면 습도가 높아짐에 따라서 그런 고추나무는 더 크고 병들은 더 잦아지게 됩니다. 이제 고추의 이제 기본적인 거 줄치기와 이런 부분만 좀 신경을 쓰시고 조속으로 잘 고추나무를 살펴가지고 어떤 다른 병용군이 침입하지 않았나 이런 부분을 잘 살피셔 갖고 관리하시면 올해 무난하게 고추 농사가 풍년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관리 잘 하셔가지고요, 올해 풍년 농사 이루시기를 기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